안녕하세요. 중랑구 부동산 발품입니다. 요새 부동산 중개하는 물건 중에 상속 분쟁 중인 매물이 의외로 많은데요. 그만큼 돌아가신 분들도 많다는 이야기겠죠. 살아생전에 자녀분들에게 재산 분배에 대한 절차를 잘 이행하신 분들은 크게 문제가 없지만요. 돈이 관련된 부분이다 보니 좋게 넘어가는 분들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상속 물건이 소송으로 이어지다 보니 중개하는 과정에서 중재자 역할까지도 하고 있는데요. 부디 현재 가족분들이니까 협의들 잘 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물건도 상속으로 인해 거래까지 나오게 된 매물이고 금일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면목동 사가정입니다. 강남으로 출퇴근할 수 있는 칠 호선 사가정역은 도보 이 분 정도, 용마산역은 도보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구리 암사터널도 가까이 있어서 강남 방향이나 강동이나 구리 방향으로 다니시기 좋고요. 버스 정류장도 바로 집 근처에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합니다. 편의시설로는 홈플러스, 면목시장, 사가정시장 등이 가까이 있고 학군으로는 면동초등학교, 면목중학교, 면목고등학교 등이 가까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럼 오늘 주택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건물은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인 준주거 지역의 단독주택이고요. 대지 평수는 칠십팔 점 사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이십삼 점 칠일 평, 연면적 백이십팔 점 삼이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삼십팔 점 팔일 평입니다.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삼백오십 퍼센트인 준주거 지역이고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이십일입니다. 이 골목 라인은 바로 앞이 사가정 먹자골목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위치 하나만큼은 금액 대비해서 거의 최상급입니다. 임대 내역은 지하 방 두 칸, 보증금 육천오백, 일 층 방 한 칸 거실, 보증금 구천오백, 이 층 방 두 칸, 전세 구천오백, 전체 보증금 이억 오천오백만 원 있고요. 매매 금액은 아마 준주거 지역에서는 보기 힘든 금액인 사억 칠천사백이십사만 원입니다. 제가 사가정 쪽 역세권 매물 중개도 많이 했는데요. 십 년 전에도 준주거 지역은 평당 이천만 원 매물은 없었습니다. 그만큼 싸게 나왔다는 반증이겠죠. 사가정 메인통에 이만한 가격 다시 보기 어려울 겁니다. 주택은 오래되었지만 리모델링도 좋고 위치랑 가격도 좋으니 고려해 볼 만은 합니다. 내부 영상은 전부 임대 중이라 임장 오셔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